다음 식을 전개하면, 자, 이 식을 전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분배 법칙을 해서 30x제곱 플러스 5x, 그리고 분배 법칙을 해서 마이너스 18x 마이너스 3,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우선 마이너스 4는 그대로 써주고 이 괄호 두 개만 분배 법칙 하겠습니다. 자, 분배 법칙 하면 6x제곱, 분배 법칙 하면 플러스 2x, 분배 법칙 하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. 자, 30x제곱 동류항끼리 결합하면 마이너스 13x, 그리고 마이너스 3 그대로 써주고 분배 법칙 하겠습니다. 자, 분배 법칙 하기 전에 얘들 먼저 묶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x가 돼서 분배 법칙을 세 번만 해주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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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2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, 동류항끼리 결합해주면 6x제곱, 동류항끼리 결합해주면 마이너스 9x, 동류항끼리 결합해주면 플러스 1. 정답은 3번이 정답입니다.